이곳은 지금 철쭉과 연산홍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 꽃천지입니다. 이곳이 어딘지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식물은 내 친구입니다. 바로 이곳은 대전광역시 도심 속에 위치하고 있는 목원대 정문 앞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 목원대 학생은 아니지만 가끔 한 번씩 목원대를 산책을 다니다 보면은 지금 교내에는 철쭉과 연산홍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데요. 꽃이 지기 전에 이 예쁜 꽃들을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었거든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고고! 하필이면 오늘은 비가 오네요. 그래도 제가 영상을 잠깐 찍어봤는데 비 맞은 영산홍의 꽃잎이 선홍색이잖아요. 그 빛이 훨씬 더 진해지는 것 같아서 더 예뻐 보입니다. 목원대 이곳은 아주 좋은 학교 내 산책길을 외부인들한테도 산책할 수 있도록 개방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학생들만 많이 오고 가고 하네요. 날씨가 화창한 날에는 외부인들도 산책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이 연산홍의 선홍빛깔이 한층 더 짙게 느껴지는데요. 여러분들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도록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선홍색이 완전 황홀할 지경이네요. 그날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영상을 계속해서 찍을 수 없어서 제가 화창한 날씨가 됐을 때 다시 목원대를 방문했습니다. 저기 앞쪽으로 보이는 곳은 목원대 정문에서 정면으로 보이면 아주 큰 건물이 보이는데요. 그 건물은 목원대를 대표하는 중앙도서관 건물입니다. 잠깐만이라도 꽃구경 좀 하고 지나갈까요? 저는 목원대를 대표하는 종합운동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머지않아 체육대회 및 행사가 많이 열릴 텐데 이곳 운동장 바닥에는 인조잔디와 트랙이 깔려 있습니다. 이곳 운동장에서는 머지않아서 체육대회 및 행사가 많이 열릴 텐데요. 지금도 제가 지나가다가 영상을 찍다 말고는 축구 차는 친구들과 함께 축구 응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웃겨서 부끄러워가지고 얼른 자리를 떴답니다.
지금은 교내의 벚꽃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철쭉들이랑 연산홍이 피기 전에 제가 산책을 다니다가 봄의 전령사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교내 모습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여리여리한 벚꽃 잎장 하나하나가 너무나 예뻐 보이죠? 지금은 연산홍이랑 철쭉이 활짝 핀 계절이지만 또 새삼스럽게 영상에 담아진 벚꽃들을 보니까 굉장히 새롭네요. 다시 초봄이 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벚꽃길은 목동길이라 해서 목원대 사회과학대학교 건물 뒤쪽에 조성된 벚꽃길입니다. 이곳에는 아주 큰 버드나무 벚꽃나무가 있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꽃잎이 바닥으로 내려앉고 있더라고요. 너무 아쉽고 아깝습니다. 오래도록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벚꽃 피는 시기가 너무 짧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겠죠? 너무 아쉽습니다. 눈처럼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포동포동한 목련꽃 봉오리를 만져보신 적 있나요? 저는 해마다 늘 제일 낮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목련꽃 봉오리를 항상 만져본답니다. 해마다. 그 느낌이 너무나도 좋거든요. 그래서 전 벚꽃보다는 목련꽃 피기를 해마다 간절히 기다리면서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음대 캠퍼스가 있는 음악대학교 건물 앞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콘서트 홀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음대 학생들이 연습을 많이 하면 아주 귀가 호강한답니다. 바이올린 연주하는 소리도 들리고 피아노 치는 소리도 들리고 영광이죠. 주요 행사가 열릴 때면 이곳에서 뭐 많은 행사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조형물들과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은 목원대 자랑거리인 미대 학생들이 머물고 있는 미술관입니다. 미술관 앞에 작품들을 감상하시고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시게 되면 학교 정문에서 가장 끝에 자리 잡고 있는 연못이 있는데요. 바로 베니스타 공원이 있습니다. 이 작은 오솔길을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는 등산로 코스가 있으니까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목원 둘레길을 중심으로 해서 등산로 코스가 한 세 군데, 네 군데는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다 가보지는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시간 나실 때마다 짬짬이 한번 들러보시고요. 저기 길 건너에 작은 정자도 보이시죠? 여기서 좋은 분들과 이야기도 나눠보시고 또 맛있는 과일도 먹고 차도 마시고 하면 좋을 것 같죠? 경치가 이렇게 좋아요. 공기도 무지무지 좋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전 도심 속에 위치한 목원대 캠퍼스를 맑은 날, 비 오는 날 투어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아, 여기서 잠깐 연산홍과 철쭉의 구별하는 방법을 짧게나마 알려드릴게요. 철쭉은 수술이 많습니다. 꽃잎이 연산홍보다는 크고 잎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조그만 반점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구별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시겠죠? 이렇게 예쁜 꽃들을 조금이나마 더 오래도록 볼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많이 남습니다. 제가 아마도 이 영상을 업로드 시킬 때쯤 되면 꽃들이 다 지고 없었, 없어질 것 같아요. 정말 아쉽습니다. 내년을 기약하면서 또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죠? 여기저기 예쁜 곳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느새 제 곁에 어둠이 이렇게 몰려들었네요. 아까 낮에 본 미술관 앞에 다시 왔습니다. 낮에 본 작품들과 조명에 비친 멋진 작품들을 다시 한번 감상해 보고 갈까 해서 들렸는데요. 미술관 앞에는 아주 멋지게 조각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낮에도 왔다 갔는데 낮에 본 작품들이랑은 많이 틀려 보이네요. 밤에 이 조명에 비쳐서 그런지 훨씬 더 멋지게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보실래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교내에 보니까 불도 많이 켜져 있고 학생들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무슨 작품 준비를 하는 건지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기가 아주 좋은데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오늘 목원대 캠퍼스 투어를 이 정도로 마칠까 합니다. 나머지 작품들 감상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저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